이십 대 중반 여자입니다. 지난 수요일에 소개팅을 했는데 만난 남성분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사람 쉽게 못 좋아하는 성격인데도 너무 좋을 정도로요. 분위기도 너무 좋고 데려다 주신다는 거 비가 와서 아니라고 괜찮다 하니 우산을 빌려주셨어요. 헤어지고 사십 분 동안 연락이 없길래 제가 먼저 연락해서 애프터도 잡자고 했어요. 흔쾌히 응하셨고요. 그 다음날 다시 연락해서 애프터 장소랑 시간도 정했습니다. 그리고 남성분이 원체 적극적인 스타일이 아니신 것 같아서 제가 남성분 집 쪽으로 가 남성분 좋아하는 고기 먹기로 했고요. 그런데 애프터 잡은 이후에 삼 일간 계속 카톡을 이어나가긴 하는데 답이 몇 번 빼고는 두 시간, 네 시간에 한 번씩 오고 친구들이랑 노느라 그런 건지 제가 마지막에 보낸 카톡이 오후 일곱 시인데 그 다음날 아침 열 시 반까지 답이 안 왔어요. 제 카톡은 안 읽는데 프사도 바꾸셨더라고요. 고민하다가 이분이 저에게 관심이 없는데 제가 억지로 끌고 가는 느낌이어서 바쁘면 안 만나도 되는데 말은 해주지. 수요일에 사실 몸이 많이 안 좋았어서 약 먹고 갔더니 비몽사몽 하더라고. 그래서 제대로 대화를 못하기도 했고 좋은 사람인 것 같아서 한 번 더 만나보고 싶었어. 우산도 돌려주고 싶었고 좋은 사람인 것 같아서 한 번 더 만나보고 싶었어. 우산도 돌려주고 싶었고 우산은 내 친구 통해서 전달할게. 좋은 사람 만나. 이렇게 카톡 보내니까 이분도 바로 미안해. 답장이 많이 늦었지. 몸도 많이 안 좋은데 선뜻 나와줘서 너무 고마워. 정말 좋은 사람 같고 매사에 긍정적인 것 같아서 정말 한 번 더 보고 싶었는데 내가 준비가 덜 됐나 봐. 너무 미안해. 나보다 더 좋은 사람 만나길 바랄게. 주말 잘 보내.
이렇게 답을 주셔서 마무리하고 끝냈습니다. 근데 친구가 이거 보고 너가 너무 극단적으로 보냈다. 남자가 호감 있는데 원래 연락 잘 안 하는 스타일이나 친구들이랑 이틀 동안 계속 놀고 하느라 바빠서 못 볼 수 있었던 거 아니냐 하는데 그런 걸까요? 자기가 볼 때는 분명 너에게 호감이 있었다며 그렇게 말해주는데 전 이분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놓치기 싫은데 이전에 마음에 안 드는 소개팅남이 계속 들이대고 만나자 해서 부담스러웠던 경험이 있어서 이분에게 그런 느낌을 주기 싫어서 끝냈던 거였거든요. 그땐 억지로 카톡 이어나가고 상대는 이미 저를 여자친구 대하듯 하고요. 다시 연락하는 건 상대방에게 너무 예의가 아닐까요? 상황을 잘 설명하고 오해 풀고요. 물론 받고 안 받고는 그분 선택이겠지만요. 소개팅 많이 해본 분들 조언 부탁드려요.